너 참 잘 해놨다. 아이고, 막혀서 못 나갔어. 너는 여기 있어 그냥.
제주도는 화산이 분출해서 만들어진 섬이 늘 하기가 쉽지 않아. 추자도는 잡초도 심해.
아, 진짜.
그러니까. 계단 올라올 때랑 완전 다르다.
여기가 왼쪽에 저 산 비탈 있잖아. 절벽이 나바로 절벽이 저 절벽 보고.
아, 바닷물 봐라. 외국인들.
바닷물 봐라 그래. 외국이지.
여기를 안 보고 가면 추자도를 안 보고 가면.
진짜 완전.
아, 시원해.
진짜. 이 머리카락 어떡하고.
여기 지금 물이 넘쳐서 깨끗한 겁니다. 이거 원래 이거 고여 있는 그 뻥이라.
여기 여기 가자.
까분다, 까불어, 많이 까불어. <laughs>
신혼여행 왔어요.
신랑이 누운겨.
예? 너무 끌었어. 이름은 말할 수 없어요.
너무 까고 신혼여행 가가 되겠는겨. 이렇게 있으면 여기가 섬 같냐고. 그냥 바닷가 어촌 마을 같지 그냥.
그렇지. 그렇지.
안 되더나?
아니, 제대로 안 바뀌어.
이제 니는 될 것 같은데 나는 안 돼도.
이게 안 된다고.
나 한번 해볼까?
못 살겠다.
밀어내뿐다. 몸이 완전 몸이 밀어내뿐다.
이렇게라, 이렇게 한번 해보자.
<laughs> 밀어낸다 했지? 밀어낸다 했지? 안 올라가진다.
날 거부하네.
어?
완전 날 거부하네. 아이씨.
아, 이게 마음처럼 안 된다는 뜻이구나.
이게 무겁다. <laughs> 이게 무거웠다.
응? 나는 진짜 이게 너무 무겁다 지금. 아, 이러다가 진짜 이연보다 몸무게 더 나가겠다. 하지 마라. 그렇지, 그렇지. 아이고 잘하네. 아이고 잘하네. 아이고 잘하네. <laughs>
아, 내 자존심에 스크래치 날 뻔했어.
내려오는 건 잘할 수 있는데.
옛날 우리 넘어질 때
여기 물 색깔 다르지?
여기는 거의 초록빛이, 어? 저쪽에 보니까 굴 뭐가 여기가 붙어 있나 봐. 너에게 왕관 수여식이 있겠어.
또 내 나도
여보 찍어줘요. 그냥 동영상 들고 있기만 하면 돼.
네. 그 아픕니다, 이 받침은. 내 생의 바람은 김현숙으로 끝내야지. 나는
이 바람 제일 밑에다 시원하다 시원해.
근데 뒤에 읽어보니까 그 바람이 그 바람이 아니고 뭔가 바라는 거 그 바람이 돼.
그러면.
나는 잘못 읽었더라고.
자, 자, 자. 아, 세 바퀴 돌아보니까 어지러워 진짜.
처음에 왔을 땐 되게 예뻐 보이더라.
아니 내 눈에도 그냥 중학교고 초등학교고.
그리고 앞에 무지개 색깔로 칠해놓은 거랑, 그리고 방파제 깨끗한 거랑, 또 뭐 잘 해놨더라고. 바닥도 그렇고.
많이 많이 깨끗하다. 생각했던 것보다 그런 바다의 지저분한 느낌 좀 없다.
화장 안 해도 봐줄만해. 동영상지로.
아!
<laughs> 라면 한번 보자. 라면.
큰 냄비에 한 개 끓이기.
땡초라면. 일단 속풀이 좀 하고.
네.
좋다. 아우, 매발해.
맞지? 매울 것 같더라고.
먹방인가요?
네? 아, 예.
먹방인가요?
아주 맛있습니다.
아유, 이제 날이 조금 그나마 좀 좋아졌습니다.
5일째 되는 날 받아왔어요.
벌써 5일이나 됐나? 12, 13, 14, 15.
16 오늘.
<gasps> 니 왔는지 벌써 5일이나 됐나?
그러니까.
내일 가네?
네.
내 집사람 있어가 안 되겠지만.
야, 그릴 완전 멋지게 나온다. 억수로 멋지게 나온다.
아, 진짜?
응.
냄새를 이거 담을 수 있어야 되는데. 와, 냄새를 못 담네.
4D로 갈까?
끝났네, 끝났어.
5D로 가요?
많이 더워요. 이거 뭔데요?
당황해가 아름다운 사람이 앞에 있어서 당황해가 땀납니다. 땀 막 줄줄 눈물이가 땀이가 뭐고 이거.
아무리 <laughs>
눈물이가 땀이가 뭐고.
아무리 봐도 빗물 같은데요. 야, 비 다 왔다 또.
눈물이. 이제 다 왔다. 이제 다 왔다.
너무 좋다.
그래 조금만 온다 했거든.
아, 너무 좋다. 비 오는데 술 한 잔은, 야, 보이십니까? 저 뒤에 비 오는 거, 야.
한 잔에, 한 잔에, 한 잔에.
한 잔에, 한 잔에. 오!
자기
야, 이거를 썸네일을 해야 되겠다. 완전 막 색감 죽이네.
자, 됐습니다.
방제 잠깐만 있어봐래. 잠깐만 있어봐. 됐다, 됐다. 야, 오케이. 야, 뭐 줄까요?
네, 됐습니다.
네, 예. 어우, 세상에 많이 해보셨나봐요.
어, 우리 딸내미 해준다고 연습은 많이 했어요.
자기 무릎박 조심하세요.
네.
자기 다리가 길어가 무릎박 이거 타볼라.
아, 좋죠.
올려놓으세요. 위에.
은수야, 다음에 우리 통째로 올리자. <laughs>
딸내미가 있으신가 봐요.
아, 네. 아들 같은 딸 하나.
와, 와, 뭐, 와, 이마이,
<laughs> 딸 같은 딸 하나.
그건 뭐죠? 아들입니까? 딸입니까? 뭐죠? 딸이 둘입니까?
와, 이마이 젊게 생겨가지고 딸이 둘이나, 와, 이
뭐죠?
포샵질 해주시는 거예요?
되겠나, 와, 됐다.
<laughs> 자체, 자체 모자이크로 갈까요?
뽀샵 안 되거든요. 예, 예, 좋습니다.
모자 쓰고 있네요.
예, 아, 이크 에크입니까?
<laughs> 헐.
모자 이크 에크?
차 댕기지 마세요.
아, 따 시기네.
뒤집어요.
<laughs>
웬만하면 자체 모자이크로 올려주세요.
아, 모자이크 힘들어요.
자체 모자이크 지금 <laughs>
음? 음, 음.
만나나. 완전 만나나.
아우, 어떻게, 뭔데?
뭐고?
모기, 아유, 야, 깜짝이야, 야.
모기향.
모기향에 막 덩어리 지질 뻔.
옷 구멍 좀 내지 마소.
<laughs> 사주면 되잖아요.
옷 몇 개 없는 옷인데.
아니, 담배빵도 아니고.
아, 맞지?
<laughs> 모기빵.
고기빵, 향빵 넣고 있노.
<laughs> 응.
추자 안녕.
배가 들어오고 있습니다.
추자 안녕.
이제 빠이빠이 할 시간입니다.
또 올 거야. 너 두고 봐. 또 올 거야.
<laughs> 만만찮은 것.
나를. 나 또 온다. <laughs> 배가 들어옵니다.
하여튼 잘 가고.
잘 붙었네.
안녕, 안녕.
안녕. <laughs>